해안 전역에 하루 만에 다시 폭염특보가 발효됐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폭염의 기세가 한풀 꺾인 줄만 알았지만 오늘 제주 북부와 동부는 폭염경보가, 그 밖에 대부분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구좌와 제주는 낮 최고 기온이 35도에 육박했습니다. 특히 서귀포시는 일 최고 습도가 93%까지 치솟았습니다. 습도가 높으면 피로감과 불쾌감을 유발하는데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내일 낮까지는 곳에 따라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산지에는 최대 60mm, 그 밖의 지역엔 5에서 20mm가 예상되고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였다가 모레 아침부터 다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애월과 고산 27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31도로 오늘보다 1도가량 높겠고요. 세화의 낮 기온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산간 지역은 한낮에 21도에서 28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남쪽 바깥 먼바다에서 오전까지 최고 3.5m까지 일겠고요. 당분간 해안가에는 너울이 강하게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비가 오면서 폭염의 기세는 한풀 꺾였는데요. 내일 서울의 낮 기온 33도, 강릉은 32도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아시아 날씨도 살펴보시면 뉴델리는 이번 주 후반까지 길게 비가 내리겠고 도쿄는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구름 많이 지나겠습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제주는 당분간 흐린 하늘 속 오락가락 비가 내리겠는데요. 주말에도 또다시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